안녕하세요. 삼평동 연구소에서 근무 중인 망치팬더입니다.
왜 망치팬더?
망치팬더에 대한 이야기는 코로나 때문에 다들 고생들이 많으시죠. 사이버 보안의 영역에서도 이 코로나19를 악용한 공격들이 지금 이 순간까지도 지속되고 있습니다. 일단 악성 코드들은 주로 이름에서 먼저 코로나 바이러스, 코로나19라는 이름으로 등장을 합니다. 파일을 보낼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이메일 첨부 파일이겠죠. 첨부 파일에 문서 파일이 포함되는 경우도 있고 실행 파일이 포함되는 경우도 있고요. 그 안에도 악성 코드가 심겨져 있던 것 기억해 주십시오. 모바일의 경우는 앱의 이름에 코로나 트래커 이런 식으로 코로나를 추적할 수 있다. 가짜 피싱 페이지를 코로나19 관련 페이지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입력하도록 유도하는 것들도 있습니다. 해외에는 이 기부 사이트들을 만들어서 이곳에 와서 기부할 수 있다라고 유도해가지고 개인정보 입력하게 유도하는 사이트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.
조심하라는 건 알겠는데 제가 혹시나 실수로 그런 것들을 클릭해서 열어봤어요. 그런 경우에는 혹시 뭐 조치 방안이 있나요?
열었어! 근데 그 딱 왔잖아요, 느낌이. 왔을 때는 내가 뭘 했지? 라고 빨리 생각해 보셔야 돼요. 이게 공격하는 친구들마다 입력받는 것들이 조금씩 달라요. 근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입력하도록 유도했을 거예요. 그래서 아이디가 뭐냐, 암호가 뭐냐, 혹은 주민등록번호가 뭐냐, 이런 식으로 입력할 텐데, 그럼 그 입력하신 것들 중에 바꿀 수 있는 걸 빨리 바꾸셔야 돼요. 아이디, 주민번호, 이건 안 되죠. 뭐가 되죠? 비밀번호. 네. 혹시 입력하셨으면 이게 어떤 웹포탈 메일 계정을 쓰셨다, 비밀번호를 넣었다, 지금 빨리 로그인하셔서 비밀번호 바꾸세요. 이것만 바꾸셔도 이 친구들이 그걸 다시 쓰지는 못해요. 그 다음에 다시 쓰지는 않으니까 위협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뭐 했더라? 이상했어. 내가 뭐 했지? 빨리 가서 제일 먼저 비밀번호 먼저 바꿔주시는 센스 괜찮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정상적인 정보는 정상적인 홈페이지에 가서만 확인하셔야 됩니다. 소셜 네트워크에 있는 모든 정보가 다 옳은 거 아닙니다. 옳은 것도 있지만 아닌 것도 있죠.
정상인가? 아닌가? 누가 주던데? 예. 이상하다 싶을 때는 꼭 공식 홈페이지에 가셔서 내용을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이 혼란한 시기를 건강하게 잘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. 공격자들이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. PC, 모바일, 웹사이트 어떤 것 하나 벗어나는 게 없습니다. 주의해 주십시오. 악성코드 공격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인류가 현재 직면하고 있는 실제 살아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협, 여기에 사람들이 힘들어할 때 악성 코드를 만드는 친구들 역시 이걸 잘 악용해서 자신의 이득을 취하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.
왜 망치 팬더예요?
망치 팬더에 대한 이야기는 굉장히 긴 이야기가 많긴 한데요. 그래서 망치 팬더가 되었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찾아오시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